여러분, 뜰래아입니다. 예, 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릴 실은 이태리 수입사 실인데요. 제가 이제 주로 네트백을 뜨기도 했었고 강아지 옷도 뜨기도 하고 보틀 커버를 떴던 그런 실들이에요. 예, 제 영상 중에 보면은 실을 이용해서 그러니까 이런 콘사로 이용해서 제가 가방을 몇 개 뜨고 보틀 커버도 떴거든요. 여러분들이 굉장히 궁금해 하셔서 실을 조금 소개를 시켜 드리려고 영상을 준비를 했고요. 실들이 굉장히 고급스럽고 윤기가 나면서 예뻐요. 그리고 이 실들은요, 한 겹으로 모사 5호나 6호 정도로 뜨시면 될 것 같아요. 한 겹으로 뜨실 경우에는 5호나 6호를 뜨시고 합사를 뜨시게 되면 이제 여러분들이 바늘 호수를 정하셔서 뜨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실도 한 겹은 좀 얇아요. 그래서 의류를 뜨실 때는 좋은데 가방을 뜨실 때는 한 겹으로 뜨지 않고 이제 몇 겹을 합사를 하셔서 뜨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실은 이제 이 실 자체가 색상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이렇게. 그래서 옷을 떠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. 가디건 같은 거 떠도 굉장히 시원해 보이고요. 한 겹이 아니라 여러 겹으로 합사를 하셔서 가방을 뜨셔도 굉장히 예쁘겠죠. 다 이쁠 것 같아요. 여기 있는 색상들이 다 고급스럽고요. 예쁠 것 같아요. 이 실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요, 제 영상 바로 밑에 제 블로그를 제가 링크를 걸어 둘 테니까요. 봄, 여름 콘사창으로 들어가셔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뜰래였습니다.